우하 여러분 안녕하세요, 한승훈입니다. 여러분들 드디어 쌍용의 새로운 모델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 익스페디션 어, 모델을 가지고 왔습니다. 왔습니다. 우리가 이전에 전시장에서 야, 이 신형 쌍용 나왔다 이래가지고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잖아요. 물론 그 모델도 이십이 년형 렉스턴 스포츠 모델이긴 했지만 뭔가 좀 아쉬웠어요. 왜 그러냐, 신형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경우에는 새로운 트림, 그러니까 에디션 모델이 출시가 됐습니다. 바로 이 뒤에 있는 익스페디션 트림이 이번에 새로 나온 거죠. 기존 그 트림들과 좀 차별화가 있어요. 와일드, 프레스티지, 노블레스, 그리고 그 위에가 이 바로 익스페디션 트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예, 근데 이게 요즘에 우리나라에 이 픽업 시장이 되게 활발하게 진짜 막 엄청 커지고 있는 거 알아요, 여러분들? 쌍용이 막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제 막 쉐보레라든지 포드 이런 데서 야, 우리가 픽업 시장 한번 잡아보자 이래서 뭐 야심차게 막 투입은 하긴 하지만 쌍용의 이 픽업 트럭 시장의 아성을 넘기라는 아직 굉장히 어, 힘들어 보이긴 합니다. 그 이번에 새로 익스페디션 트림이 나오고 뭐 관심이 되게 많아요. 도대체 뭐가 바뀌었는지, 어떤 부분이 차이가 있는지 실제로 익스페디션 모델, 익스페디션 트림을 갖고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같이 가시죠. 자, 그러면 왜 이렇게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칸이 픽업 시장에서 인기가 많냐, 뭐 상품성이 좋냐, 아니면 차 완성도가 높냐, 뭐 디자인이 좋냐, 뭐 굉장히 많은 이유가 있잖아요. 복합적으로 매력이 많고요. 가장 첫 번째, 가격 경쟁력이 그냥 넘사벽이에요. 이 처음 시작 와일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천구백구십만 원, 그리고 옆에 있는 이 가장 상위 트림인 익스페디션조차도 사천만 원이 넘지 않은 삼천구백팔십오만 원입니다. 이 수입 뭐 픽업 트럭들 보면은 다 사천만 원 넘어가거든요. 그러니까 경쟁하는 모델들 비해 확실히 가격도 괜찮고, 야, 디자인 딱 보면 어떠냐? 개멋있지 않냐? 나 딱 처음에 주차장 내려갔는데 갑자기 뭔가 어 뭐야 저거 이랬더니 이 시승차야 이거 이거 익스페디션 이거 왔대. 그래서 우와 겁나 이쁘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좋아하는 그, 그러니까 딱 그 우리나라 소비자들이라고 하면 좀 그렇고 상남자들, 오프로드 좋아하는 사람들 이만한 차가 없어요. 이거 뭐 웬만한 오프로드 다 가고 뭐 진짜 다 즐길 수 있는 그런 차가 이 옆에 있는 쌍용의 렉스턴 스포츠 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외관의 디자인은 사실 그렇게 크게 안 바뀌었어요. 하지만 상품성이 정말 많이 강화됐다고 이야기를 했잖아요. 일단 기본적으로 십 마력이 올랐어요. 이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백구십 마력이었는데 이번에는 이백 마력으로 십 마력 정도 더 올라가고요. 전 트림 다, 아, 뭐 트림 나누지 않고 전 트림 다 전자식 스티어링 휠로 바뀌었습니다. 이전까지는 유압식이었거든요. 근데 이번부터는 전자식 스티어링 휠로 바뀌었습니다. 일단은 기본 트림에 대해서 뭐 어떤 차이가 있는지 여러분들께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와일드가 가장 기본적인 이천구백구십만 원이고요. 그 위에가 이제 프레스티지거든요. 프레스티지 같은 경우에는 삼천삼백만 원입니다. 어, 기본 와일드보다는 한 삼백만 원 정도 더 비싼 금액인데요. 무슨 차이냐? 이렇게 보시면 기본적으로 이 와일드에 들어가 있었던 옵션들은 그냥 다 들어가고, 거기에 이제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클러스터, 어, 요게 이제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. 기본으로 적용이 되고 이 열의 열선 시트가 어, 들어가죠. 요게 이제 삼천삼백만 원 프레스티지 기본 등급이고요. 자, 그 다음에가 이제 노블레스죠. 노블레스 같은 경우에는 삼천칠백이십오만 원, 약 한 사백만 원 정도가 더 비쌉니다. 자, 그러면 프레스티지가 삼천삼백오만 원이고 노블레스가 삼천칠백이십오만 원인데 과연 어떤 금액적인 차이가 있을까 이렇게 보면요. 일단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기본적으로 이 노블레스도 와일드 프레스티지 들어갔던 옵션들 기본으로 다 적용이 되고요. 아, 안전 옵션으로 여러 가지가 있었죠. 기본적으로 뭐 후측방 경고, 차선 변경 경고, 후측방 접근 경고, 안전하차 경고, 긴급제동 경고, 뭐 차선 유지, 중앙 차선 유지, 안전거리 경고, 그다음에 부주의 운전 경고 등 안전에 관련된 옵션들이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. 근데 여기서 함정이 뭐냐면 와일드나 프레스티지도 스마트 드라이빙 패키지 원, 투 요거 옵션을 넣으면 이 옵션이 들어가요. 그러니까 이 옵션을 들어갈 거를 노블레스를 선택했을 땐 기본으로 적용이 된다고 하지만 옵션 가격 그냥 들어간 겁니다. 그리고 그뿐만이 아니라 아, 사백만 원 정도가 차이가 나거든요. 그러면 어떤 부분들이 차이가 있냐면 이십 인치 휠이 껴집니다. 이 사이드 미러 디자인이 좀 다르고요. 동승석에 전동 시트가 들어갑니다. 그게 이제 노블레스고, 가장 위에 등급 바로 익스페디션. 오늘 여러분들께 설명시켜드린 익스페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삼천구백팔십오만 원이에요. 그러니까 기존 노블레스보다도 한 이백만 원이나 더 비싼데 얘는 넘사벽이에요. 어, 일단은 노블레스 선택하려고 하셨던 분들은 무조건 익스페디션을 선택을 할 것 같은데요. 이천이십이 년 신형 렉스턴 스포츠 칸의 가장 메인인 게 바로 이 익스페디션의 출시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. 기본적으로 들어갔었던 옵션들은 다 들어가고요. 후측방 충돌 방지 보조나 후측방 충돌 접근 보조 같은 게 또 들어갑니다. 그리고 외관이 딱 다르지 않아요? 외관을 봐도 아, 얘가 익스페디션 모델인지 아닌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일단 이 그릴이 완전히 달라요. 야, 이 픽업 트럭의 그 이 전체적인 그 포스를 느끼게 해주는 이 라디에이터 그릴이 좀 훨씬 더 더 우람하고 조금 더 더 입체적으로 바뀌었고요. 이 프론트 범퍼, 야, 요거 약간 오프로드 차 느낌 확, 확 난다. 그러니까 전면부가 좀 더 더 웅장해진 느낌. 그리고 이 가니쉬. 본넷에 이 가니쉬가 익스페디션 모델에만 들어갑니다. 우리가 이전에 보여드렸던 거 없었죠. 그 다음에 뭐 전체적으로 뭐 사이드 스텝, 뭐 roof rack 이런 것들도 익스페디션 모델에 추가가 됩니다. 야, 그러면 익스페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옵션으로 선택할 게 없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조금 몇 개 있긴 있어요. 얘가 처음 시작 가격이 삼천구백팔십오만 원이지만 외관에 이제 화이트 컬러, 뭐 무슨 화이트 펄 집어넣으면 팔만 원, 그 다음에 이제 나파 가죽으로 브라운 시트 나파 가죽을 넣는 게 있어요. 그게 이십만 원의 금액을 추가를 하면은 더 집어넣을 수가 있습니다. 거기에 이제 우리가 운전하면서 한번 얘기했지만 around view 시스템, 그리고 이제 사륜 구동 시스템, 뭐 이런 것들, 그리고 구 인치 인포콘 시스템이 들어가요. 이 인포콘이 뭐냐면 현대기아차들 보면 여기 그 불 들어온 데 있죠. 여기 위에 거기 보면 에스오에스나 호출 같은 거 있을 거예요. 그게 뭐냐면 사고가 났을 때, 만약에 내가 좀 긴급한 상황 때 저거 누르면은 그 통합 시스템에서 이 차량 위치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제 컨트롤 해주는 그 시스템이거든요. 그 사실 이렇게 접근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쌍용차 하면은 뭐 약간 그 오프로드고 약간 상남자차고 뭐 편의 기능들이 뭐 아쉽다라는 이야기들이 많았지만 이제 그런 편의 기능들이 많이 좀 따라오고 대부분 많이 들어갔습니다. 그런 거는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면서 알려드리도록 하죠. 이 인기가 많은 이유가 또 얘가 지금 옵션을 다 집어넣으면은 한 사천 초반 정도가 나와요. 근데도 이 정도 구성에 사천 초반이면은 야, 되게 괜찮거든. 그냥 디젤 엔진, 여기 들어가 있는 이 점 이 디젤 엔진이 이제 진짜 그 극한의 완성도를 보여주는 거야. 어찌 보면 뭐 사고리니 뭐니 하는데 이게 정말 계속 개량을 하고 그냥 기존에 있는 거 그냥 뚝 뛰어다가 넣은 게 아니라 그동안 나왔었던 뭐 이제 단점들, 그리고 고장이 나는 부분들을 개선하고 개선하고 그냥 사골처럼 그냥 고쳐가지고 집어넣기 때문에 뭐 내구성이나 그 완성도 면에서는 검증이 됐기 때문에 괜찮다고 할 수가 있죠. 이 휠 인치는 지금 십팔 인치가 껴져 있는데요. 요거는 이제 행사 때문에 좀 바꿨나, 오프로드 타이어가 일단 껴져 있고요. 내가 이전에 한번 요거 얘기한 적 있었지. 요거 이게 오프로드 차들 보면 이제 오프로드 하다 보면 막 돌 튀잖아. 이게 차체에 맞아가지고 도장이 까지는 걸 방지하기 위해 이 오프로드 차들 딱 보면은 이 휀다가 굉장히 빵빵하게 튀어나와 있어. 그리고 이 도장면과 다르게, 왜냐면 여기 이제 돌이 튀었을 때 도장이 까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런 식으로 좀 외장면과 차이를 둔 거죠. 자, 그리고 여기 보면은 다른 로고가 박혀 있죠. 익스페디션 전용 엠블럼이 장착이 됩니다. 아, 맞다. 여러분들 이거 뭔지 알아? 이거? 바닷가 막 빠지면은 그 던져주는 것처럼 보이는데 이게 뭘까?
저도 썰매 같은데요.
썰매? 네. 이게 뭐냐면 그 차가 오프로드 가면 진흙이나 뭐 뻘밭에 빠지잖아. 그럼 이거 이렇게 밑에다 깔고 요거 밟고 탈출하라고 하는 거야. 그러니까 그냥 디피야. 이거 주는 거 아닙니다, 여러분들. 디피예요. 그리고 요거 이제 롤 바는 돈을 추가하면은 달 수가 있는데 오프로드 좋아하시는 분들은 워낙 이제 롤 바 같은 거 많이 달잖아요. 그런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뻐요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요거, 요거 들어가요. 요거 보이면 리어 스텝이 익스페디션에는 기본으로 적용이 됩니다. 여기 언제 좋냐면 요거 밟고 이렇게 올라가서 뭐 짐을 넣는다든지 아니면 뭐 짐을 뺄 때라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, 그 다음에 여기 타가지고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, 뭔가 좀 웅장하지 않냐?
쌍용 렉스턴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플라스틱 이제 커버를 씌워놨는데요. 요게 이제 수입차 브랜드 보면은 이게 막 뿌려가지고 까끌까끌하게 이제 뭐 녹슬지 말라고 뿌리는 제품들도 있어요. 뭐 여러 가지 뭐 장단점이 있는데 저는 이 플라스틱 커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. 그리고 이 트렁크가 요, 요 부분 적재함 요 부분이 되게 어떻게 보면 무겁고 열고 닫기 힘든 부분인데 지금 확 내려오지도 않고 올리는데도 그렇게 무겁지 않아서 굉장히 편한데요. 요게 좀 시간이 지나면 단점이 뭐냐면, 요게 지금 새 차고 어, 이게 상태가 좋으니까 그렇지, 이거 나중에 그 좀 시간 지나고 막 연식 오래된 것 같은 경우에는 여기 고장나면 이게 팍 떨어진다든지, 이게 올릴 때 아하 이렇게 올린다든지, 음, 그런 게 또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거 작은 디테일인데 여기 약간 그 크롬처럼 이렇게 마감을 해놨잖아요. 오프로드를 좋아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픽업 트럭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여기에 이런 그 크롬이나 이렇게 발판 들어간 거 좋아하시더라. 뭔가 포인트로 들어간다 그래서 그런가, 어쨌든 나쁘지 않은 디자인인 것 같다 생각이 드네요. 야, 테일 램프도 이쁘다. 그러니까 작은 디테일의 변화긴 한데 전체적으로 나쁘지 않은 생각이 좀 드네요. 그리고 이쪽 뒷좌석 밑에 보면요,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어요. 여기는 뭐 자키라든지 비상 삼각대 이런, 그리고 오프로드에 사용하는 그런 용품이라든지 이 안에다가 집어넣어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요. 뒷좌석에 사람이 안 탈 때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폴딩을 해가지고 어, 물건을 또 적재할 수도 있습니다. 바깥에 뒤에 픽업 트럭이라서 뒤쪽에다 실으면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할 수 있는데, 여기 뒤쪽도 하면은 위에 그 언더커버 또 설치해야 되잖아요. 그리고 귀중품 같은 경우에는 뒤쪽에 설치하면 좀 그렇기 때문에 이 안에 물건을 적재하는 경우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게 높잖아요, 차가. 밑에 이제 사이드 스텝 밟고 요거 딱 잡고 이렇게 이렇게. 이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이 이게 되게 그 약간 양, 그 양날의 검이라 그래야 되나? 장점이자 단점인 게 있는데, 요 수입차 브랜드에서 이 쌍용 픽업트럭 잡으려고 항상 하는 말이 뭔 줄 알아? 야, 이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경우에는 이게 정통 오프로드 픽업 트럭이 아니다. 이거는 그냥 기존 모델에서 뒤에 그냥 짐칸만 늘려놓고 뭐 만든 모델이다. 뭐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. 근데 우리가 예전에 한번 카라큘라랑 오프로드 가봤었잖아요. 그 성능이 딸리든? 어, 그냥 뭐 거침없이 올라가요. 정통 오프로드든 뭐든 우리나라 대부분이 뭐 산으로 돼 있다고 하지만 오프로드를 타는 사람들이 뭐 몇 명이나 될까요? 그냥 극소수잖아요. 그리고 그것도 뭐 주말이라든지 한정적인 그런 시간에 타고 다니자. 대부분 이제 도심에서 타고 다니는데, 이 쌍용 픽업트럭의 가장 큰 장점이 도심에서 타고 다녀도 전혀 문제가 없고 편안하고, 그 다음에 오프로드 가도 성능이 부족하지 않으면서도 다른 수입차 픽업트럭보다 거의 가격이 한 삼십 퍼센트 이상 싸니까 그래서 많이 판매가 되는 거예요. 시골에서 이 쌍용 픽업트럭이 거의 그냥 넘버원이더만. 뒷좌석에 그 열선 시트가 아까 들어간다고 했었죠. 어, 열선 시트가 들어가고요. 이게 딱 시트에 앉으면은 엄청 편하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픽업트럭 치고는 그래도 어, 나름 그래도 좀 편안한 착좌감을 보여주긴 합니다. 그리고 요거 여러분들 요거 공기청정기예요. 이거 이쪽에 armrest에 있는 게 이제 공기청정기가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. 요거는 익스페디션 모델에는 이제 기본으로 적용이 되는 거예요. 실내를 딱 타보면은 엄청나게 많이 바뀐 건 사실 아닙니다. 하지만 소소하게 바뀐 디테일들이 굉장히 많은데요. 일단은 전 트림 다 옵션으로 추가해야 되는 것들이 몇 개가 있어요. 일단 첫 번째 구 인치 인포컨 내비게이션, 그거는 옵션으로 다 집어넣어야 되는데요. 익스페디션 트림에도 마찬가지로 이 구 인치 인포컨 내비게이션 옵션입니다. 한 가지 재미난 게 이게 후석 대화 모드가 있어요. 그러니까 보통 이런 후석 대화 모드 같은 경우에는 이제 뭐 카니발처럼 삼 열이 있는 좀 이렇게 큰 그 실내 공간을 좀 어, 가지고 있는 차들에 들어가 있는데, 이거 별로 안 먼데 이거를 후석 대화가 있어야 되나? 이 인포컨 시스템이 요거 에스오에스 누르면은 이제 바로 연결이 됩니다. 요거 막 장난으로 막 누르면 안 되기 때문에 누르진 않겠는데, 요거 누르면은 바로 이제 상담원 분이 연결이 되고요. 이 익스페디션, 익스페디션 모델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차별화되는 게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. 요것도 그리고 지금 보면은 저희가 시동 한번 딱 걸면 그냥 알피엠과 속도 게이지가 나오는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꿀 수도 있고요. 요거 이제 메뉴를 또 바꾸게 되면은 중앙에 내비게이션이 나오는 그런 디지털 계기판으로 바꿀 수도 있습니다. 여기 보는 것처럼 이전에 우리가 봤었던 렉스턴 스포츠 칸 같은 게 여기 없었죠. 뭐 아무것도 없었잖아. 근데 이 익스페디션 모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이제 오디오가 추가가 됩니다. 그리고 전 트림 동일하게 around view 시스템을 집어넣으려면 구십만 원이라는 비용을 추가를 해야 됩니다. 근데 화질이 진짜 좋아요. 이게 around view 시스템이 들어갔다고 해도 카메라 화질이 조금 그 안 좋은 차들이 있거든요. 하지만 이 렉스턴 스포츠 칸의 카메라 화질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습니다. 이렇게 이제 내가 원하는 각도로 또 볼 수가 있어요. 근데 저는 이게 아직 제가 이 쌍용차에 익숙해져 있지 않아서 그런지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있잖아요. 이게 좀 손이 잘 안 가요. 좀 어렵지 않냐? 우리가 현대기아나 뭐 독일 삼 사에 너무 익숙해져서 그런 걸 수도 있는데 살짝 조금 그 분, 불친절하다? 그런 느낌도 조금 들기는 합니다. 자, 이백만 원짜리 옵션이 하나 있어요. 사륜구동 옵션. 그러니까 오프로드를 좋아하는 분들이라면 사륜구동이 또 필수거든요. 이게 사륜구동이 아니면 못 올라가는 그런 언덕들이 있거든요. 이 사륜구동 옵션을 집어넣으면 이 렉스턴 스포츠 칸이 오프로드 머신으로 바뀌어요. 근데 그것도 옵션입니다. 이백만 원. 그 옵션 집어넣으면은 상황에 맞는 모드로 바꿀 수 있어요. 뭐 오프로드 모드, 그 다음에 이제 뭐 눈길 같은 경우, 아니면 그냥 평상시에 그냥 후륜만 구동을 하겠다 그러면 후륜만 이렇게 구동할 수도 있게 바뀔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밑에 이제 이 언더커버가 다 돼 있어요. 왜 이제 보면 오프로드 하면 막 돌덩이 같은 거 있잖아. 지나가다 보면 이게 막 차체에 빵 치는 순간 거기에 막 오일 지나가는 그런 거 친다든지 이러면 그냥 대형 사고입니다. 근데 그런 것들을 어느 정도 보호하기 위해서 밑에 이제 언더커버가 이 렉스턴 스포츠 칸에는 되어 있어요. 그런 것도 이제 장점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. 자, 여러분들, 그리고 무선 충전 패드 많이 쓰잖아요. 저도 좀 많이 쓰긴 하는데 이게 사용하다 보면은 여기 이렇게 딱 올려놓으면은 왔다 갔다 따그닥 따그닥 하다가 충전도 잘 안 되고 인식도 잘 안 되고 이런 좀 불편한 점이 있어요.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 거치대 또 많이 쓰죠. 보통 이제 송풍구에 이렇게 달잖아요. 그러면 이 송풍구에 달면 이 송풍구를 아예 못 써요. 그러니까 방향제 같은 경우에는 크기도 그렇게 안 크고 여기에 이제 바람이 나오면서 향을 좀 이렇게 풍겨주는 그런 역할도 하는데, 핸드폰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아예 그냥 막아버리기 때문에 송풍구 하나 그냥 못 쓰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유리에 달아서 사용하는 경우가 대부분 많습니다. 게이즈 맥세이프 거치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유리에 이렇게 달 수가 있어서 그렇게 그냥 부착만 하면 무선 충전도 되고 핸드폰 거치도 깔끔하게 됩니다. 이 기본 가격이 이제 삼만 구천 원이고요. 요 거치대가 오천 원입니다. 여러분들 뭐 거치대 필요하신 분들 있으면 하나 구매하셔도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생각이 듭니다. 물론 이게 아이폰에 특화가 돼 있어가지고 아이폰은 좀 편하게 사용할 수가 있는데요. 갤럭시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전용 케이스를 또 하나 구매해야 되는 게 조금 단점이긴 하네요. 자, 일단 바뀐 부분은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전자식 스티어링 휠로 바뀌었잖아요. 뭐 이게 조금 더 더 그냥 움직임이 경쾌하다, 뭔가 뭐 막, 막 바뀌었다, 막 이렇게 얘기하기는 조금 애매해요. 물론 제가 이 렉스턴 스포츠카를 많이 타본 건 아니지만 픽업 트럭 특유의 그런 투박한 느낌이 사실 렉스턴 스포츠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많이 안 들어요. 물론 뭐 승용차나 뭐 에스유브이나 뭐 이런 거랑 비교했을 때는 확실히 투박하긴 한데, 다른 픽업 트럭과 경쟁을 한다고 생각했을 때는 조금 더 더 부드럽고 편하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근데 재미난 게 이 깜빡이 소리가 다른 거 알아?
그 좀 약간 뿅뿅 하면서 약간 귀여운데요?
어. 이게 왼쪽에 이게 버튼 하나 있지? 이거 뭔 줄 아냐? 요거 이거 누르면?
비상 깜빡이.
어떻게 알았어?
저번에 타봤을 때 있었을 때.
어, 이게 이제 그 thank you thank you 버튼, thank you.
예.
그러니까 한 번 누르면 짧게 세 번. 그러니까 뒷차 이제 고맙다 알려주는 거고, 길게 누르면 십 초.
아, 길게는 몰랐어요.
음. 그러니까 보통 우리나라에서 이제 운전자들이 운전하다가 실수하면은 비상깜빡이 켜잖아. 그러면 여기에 찾아가지고 누르는 것보다 깔끔하게, 이런 게 어떻게 보면 쌍용에 또 특화되어 있는 thank you 감사하다 그거지.
음,
쌍용이 좀 부활했으면 좋겠는데 좀 되게 아쉬워요. 그러니까 원래는 티볼리 때도 조금 더 신경 쓰고 상품성도 개선해가지고 소형 에스유브이를 시장을 개척했던 게 좀 티볼리 시장을 해. 시장하잖아요.
음.
개척을 했던 게 쌍용차예요. 그 부랴부랴 현대 기아도 따라와가지고 지금 시장 다 뺏긴 건데, 이 픽업 트럭 시장이 이제 마지막 남은 거거든요. 옛날에 쌍용차 생각했을 때 이 디지털 계기판 상상이라도 했습니까? 이 픽업 트럭에 디지털 계기판이 들어가요. 그 다음에 이제 내비게이션과 연동도 되고 인포콘 시스템도 들어가고, 오디오도 뭐 엄청나게 좋은 건 아니지만 그래도 들을만 합니다. 오디오도 괜찮은 거 들어가고 공기청정기도 들어가고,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옵션들도 이제 쌍용차도 기본으로 들어갑니다. 근데 이게 접근을 좀 달리 하면은 픽업 트럭이기 때문에 이전까지는 괜찮았거든요. 픽업 트럭에 뭐 이런 것까지 필요하겠어, 그냥 저렴한 가격, 싼 유지비, 그리고 얼마나 힘이 있는지, 적재 공간 얼마인지 뭐 이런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을 했었는데, 이번 이제 쌍용에서도 시대가 좀 변하잖아요. 픽업 트럭도 편해야 되고 옵션 기능도 어느 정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쌍용에 이제 거기에 걸맞게 예, 발 맞춰서 이제 이 픽업 시장까지는 뺏길 수가 없다. 그래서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형 렉스턴 스포츠 칸 익스페디션 어, 모델을 좀 출시한 거죠. 뭐 승차감이나 이런 부분에서 엄청 많이 바뀐 건 아니지만, 제가 이제 짧은 시간을 타봐가지고 정확하게 느끼긴 한계가 있지만, 잠깐 타봤을 때는 이전 모델보다는 조금 더 더 부드러워진 세팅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픽업 트럭 하면 진짜 투박하거든요. 막 그냥 통통통통통 튀고, 옛날에 그 두돈반 알죠?
아까 알죠, 알죠.
두돈반. 어, 두돈반 같다 그러면 좀 그렇지만 두돈반의 느낌도 원래 좀 나요. 그 픽업 트럭들이 이전 모델보다는 조금 더 그래도 좀 더 편해진 느낌이 납니다. 이런 도심에서 타봐야 이거 얼마나 알아요. 우리가 조만간에 이 차 타고, 아까 얘기했죠? 어, 저기 카라큘라 걔가 벌써 잡아놨어요. 어, 그 오프로드를 진짜 기가 막히게 한겨울에 추워 뒤지겠는데 산에 가서 오프로드를 한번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. 뭐 얘기하는 거 보니까 뭐 도화도 하고 막 산도 막 타고 막 멧돼지도 잡는다는데?
오. 에?
엽총 가지고 가가지고. 그런 데서 이제 제대로 한번 여러분들께 오프로드를 한번 어, 이 렉스턴 스포츠 칸의 오프로드 성능이 얼만지, 수입 브랜드에서 얘기하는 이 쌍용 렉스턴 스포츠 칸은 픽업 트럭이 아니다, 정통 픽업 트럭 아니고 이건 그냥 도심형의 에스유브이 그냥 뒤에 그냥 띵 해가지고 그냥 적재함 만들어가지고 그냥 만들어 놓은 그냥 반쪽짜리 뭐 픽업 트럭이다 얘기하는데, 오프로드를 다른 튜닝 없이 실제로 한번 우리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번에 크루즈 컨트롤이 들어갔잖아요. 왼쪽에 이 버튼이 있어요. 이 버튼을 누르면 활성화가 되거든요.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이 on off 버튼이 있어요. 보통 이제 크루즈 컨트롤 하면 여기에 이제 레버가 있어가지고 레버를 당기다든지 아니면 이 버튼을 이렇게 눌러가지고 움직이잖아요. 마찬가지로 얘도 이 on off 버튼을 누르면, 이렇게 버튼을 누르면 auto cruise control 대기가 나오거든요. 요거. 아, 얘는 오씩 올라가네, 속도가. 이렇게 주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반자율 주행 있잖아요. 뭐 차선도 유지해서 따라가고 앞차의 거리도 하고, 그러니까 사실 그런 것까지는 다 안 되고요. 그 앞차와의 거리는 되는데 차선이 유지를 이제 보조해 준다는 거지 그냥 이걸 계속 그 해준다는 건 아니에요, 사실.
음,
어, 그걸 알아두셔야 될 것 같아요. 이게 차선 유지와 보조 요거를 좀 헷갈리시는 분들이 좀 있더라고. 진짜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좋아할 만한 것들 딱딱딱 해가지고 넣은 거야.
음,
힘든 상황에서도 어려운 상황에서도 진짜 쥐어짜가지고 이렇게 넣어준 거야.
음.
근데 이제 좀 아쉬운 게 얘가 이제 육 단 아이신 자동 변속기 들어가잖아. 요즘에 우리나라 소비자들 막 팔 단, 십 단 이렇게 기본으로 이제 적용이 되는데, 그런 부분에 있어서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지. 뭐 알피엠 많이 쓴다든지. 왜냐면 변속 타이밍이 단수가 높으면은 짧은 그 구간에서는 변속을 빨리빨리 하기 때문에 연비의 효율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좀 좋은데, 아쉽게도 이제 육 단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좀 손해를 볼 수도 있지만, 그래도 아이신 자동 변속기 워낙 또 완성도 높잖아. 괜히 뭐 또 옛날에 쉐보레 했던 것처럼 보리용 미션 이런 거 갖고 와가지고 끼는 순간 더 날아까지. 근데 이게 픽업트럭 운전하는데 반자율주행이 또 안 어울리긴 해요. 그 앞차에 거리만 그냥 하고 차선 그냥 띠디디디 내가 잘 가고 있는지 안 가고 있는지 그 정도만 알려줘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.
네, 또 안
자, 오늘 여러분들과 뭔가 시승기가 아쉬울 수가 있어요. 하지만 이 차는 도심에서도 뭐 이야기하지만 진짜 이 또 받는 게 이 저기죠. 어, 사안을 또 가가지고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상품성이나 어떤 부분이 바뀌었는지에 대해서 어, 익스페디션 실물을 보여드리고 여러분들께 한번 이야기를 해드렸는데요. 다음 편 기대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영상 마무리할게요. 여러분들 들어가겠습니다. 조만간에 저기 그린 컬러 잘하면 살 수 있거든요. 근데 내가 공약을 했어요. 내가 만약에 그린 컬러를 사는 순간 내 주위에 있는 사람 차 색깔은 다 그린으로 바뀐다고. <laughs> 너, 너, 어? 사컨버. 내, 이거 너 자꾸 이렇게 내 마음에 안 들면 자꾸 뭔가 이렇게 빼면 말이야. wrapping으로 끝나지 않고 도색으로 바꿔버린다.
안 돼!
너 저기 그 있잖아. 저기 우리 어디야? 카티 서비스.